짜잔. 방을 어떻게 바꿀 거냐면
응.
이 펜은 안 나오는 펜이다.
안 나와? 이거?
여기가 되게 안 나오는 펜만 골라서 주는 재주가 있어. 여기에다가 칼락스 두 개를 배치할 거야. 여기 에어컨이 있고,
응.
자, 티비가 일로 올 거야.
응.
그리고 여기에 피엘킹에를 둘 거야. 여기에 테이블, 소파, 의자. 여기에 러그를 깔고, 그리고 아마 하게 되면 이런 데나 이런 데에 틈이 생길 거야.
응. 응. 응, 응.
그래서 이런 데에다가 지금 우리 서랍이나 우리 쓰레기통이나 이런 애들 끼워 넣고, 칼락스가 넓기 때문에 이 위에다가 꺼내놓을 수 있는 물건들이 되게 많아져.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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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지금은 저 위를 활용을 못하고 있잖아.
응.
그래서 일단 이렇게 정리를 해놓고, 그래서 순서는, 짐을 옮기는 순서는 어떻게 할 거냐면, 우선 지금 테이블을 이쪽 벽에다 붙이고 짐을 여기다 일단 다 옮길 거야.
응. 응. 저거 어떻게 다 치워?
걱정하지 마. 우리는 이사하고 두 번이나 이사를 했어. 그리고 마켓베이 저 서랍장도 정리할 거야.
그래, 로켓 그게 내 심정이야. 어디서 자꾸 개소리지?